오늘의 게임은 이겁니다. 그냥 보기에는 좀 재미없게 생겼어. 근데 최근 평가와 모든 평가 전부 다 압도적으로 긍정적이고 4월에 나온 게임인데 보통 이런 게임들을 갓게임이거든? 게임 그 만든 회사가 그 예전에 했던 그 활 하나로 사막에서 살아남기 그 게임이랑 가드너 그 게임 만든 회사입니다. 아무튼 뭔 게임이냐면 스택랜즈는 식량을 확보하고 건물을 건설하며 다양한 생명체와 싸우기 위해 카드를 모으는 마을 운영 게임입니다.
그냥 알록달록.
예를 들어 딸기나무 카드 위로 주민 카드를 끌어다 놓으면 주민이 생존을 위해 먹을 수 있는 딸기 카드가 생성이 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이게 게임이 또 한글화가 됐다는 게 또 갓게임이라는 증거거든? 새로운 운영 시작! 한번 가볼게요. 기본으로 돼 있는 걸로 갈게요. 운영 시작. 스택랜드 새로운 세계. 이 팩을 클릭하여 카드를 받으세요. 아, 이러면 주민이 나오는군요. 뭐야. 만질 때마다 트름을 하는데?
형, 트름을 갑자기.
아예 내가 한 게 아니야. 아, 퀘스트. 아이디어가 여러 개가 있네. 또 카드를 받으래. 아, 딸기나무.
그렇고 이 집은 효과.
딸기나무에다가 주민을 올려놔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시간이 쭉 가네요. 아, 그랬더니 딸기가 나왔습니다. 뭐 아무튼 딸기가 계속 나와요. 또 클릭해서 받아볼게요. 바위가 있습니다. 바위. 잠깐만. 아, 딸기나무는 사라졌군요. 그럼 바위에다가 주민을 올려놓아 보겠습니다. 돌멩이. 석재. 아, 석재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달 끝. 식사 시간. 주민에게 음식 제공. 뭐야. 새로운 달 시작. 아, 그니까 한 달 지나면은 밥 먹어야 돼? 한 달에 한 번만 밥 먹어? 개꿀이네? 나는 하루에 3끼 먹어야 되는데 불공평하네? 석재에다가 딸기를 올려놓으면 어떻게 되죠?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 클릭해볼게요. 아, 이번엔 목재. 목재에다가 주민을 올려놓으면? 가지! 이제 소박한 출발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코인. 돈이 나왔습니다. 돈에다가 사람을 올리면 그냥 카드가 쌓였고요. 석재랑 코인이랑 가지랑 코인이랑 석재 가지랑 코인 석재 가지 딸기 코인 주민 가지 가코 석자다. 코가 주민이다. 아, 뭐야 씨. 뭐 어쩌라고. 그 다음에 어떡하라고. 카드를 판매하래. 아, 여기다가 갖다 놓으면 아, 이렇게 갖다 놓으면 판매가 되네요. 석재랑 잠깐만, 밥 줘야 돼. 음식 제공. 딸기. 아, 식량이 부족하대. 그래서 한 명의 사람이 굶어 죽는데. 그래서 고를 수 있는 게 이런이야, 이런. 아, 모두 굶어 죽었대. 게임 종료. 아이라, 씨. <laughs> 뭐야, 굶어 죽었어, 결국. 그러면,
어머, 그럼 나중에 사람 카드 위에 사람 카드 올려두면 깍!
야, 임마! <laughs> 뭐 벌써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 해볼까, 이따가? 한번 해보자. <laughs> 잠깐만, 아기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뭔 소리야! 바위도 일단 좀 캐고요. 코인 3개를 모아가지고 여기다가 돈을 하는 거네. 첫 번째 달 끝나면 이제 딸기 2개 먹으니까, 잠깐만, 석재야, 목재야, 너희 제자 돌림이니? 너희 형제구나. 라임 좋구요.
코인을 캐버렸네? 석재 대신에? 개꿀이네? 그러면 석재를 여기다가 팔아. 아, 여기 아라이 어디 갔어? 석재야. 아, 이렇게. 아, 뭐야? 아, <laughs> 이게 되는 거야? 자, 석재를 팔아서 코인 3개를 여기다 넣어서 소박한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팩을 까야지 또 난 또 생존을 할 수가 있는 거네. 석재 나왔고 딸기나무 오케이. 딸기나무 캐고 그 다음에 그냥 나무도 나왔어요. 그냥 나무도 한번 캐보겠습니다. 바보TV라고요? 아, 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바보TV를 보시면서 행복TV를 보는 느낌을 느끼셨으면은 저는 뭐 그걸로 충분하기 때문에 딸기 캐고 딸기 됐다. 아, 한 달째 끝. 식사 제공. 그래. 딸기 2개 뺏겼고요. 오케이, 모두 식사 완료. 살아남았다, 살아남았다. 주민을 나무로 캐보겠습니다, 이제. 사과도 나와요?
주민 기억.
잠깐만. 이거 제가 트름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어떡하지, 이제? 이거 팔까요? 아, 목재랑 석재 다 팔까? 그럴까? 그래, 소박한 출발 하나 더 얻을까? 아, 오케이! 좋습니다. 자, 또 석재. 토끼? 토끼가 나왔어요. 똥을 마구 생산해내는 푹신푹신한 존재래요. <laughs> 뛰어다녀요. <laughs> 제가 안 했습니다. 주민 토끼 잡아. 싸운다. 싸운다. 뭐야? 아니, 싸워 갑자기. 아, 생고기. 토끼고기를 얻었습니다. 토끼고기. 자, 토양 뭐야? 간단하지만 느리게 식량을 만드는 방법. 토양을 석재랑 섞어. 아무것도 안 되고요. 토양에 내가 가. 아무것도 안 되고요. 생고기랑 토양을 섞어. 그럼 양고기, 아, 안 되고요. 아, 아니면 오줌을 싸야 되나 여기서? 여기 자, 겹쳐놓을게.
토끼랑 싸우다가 한 명 죽은 거 뭐냐?
한 명 죽었다고? 아, 이게 원래 5였는데 4가 됐어? 홀리 쉣. 딸기, 딸기. 한 명 추가됐습니다.
사람을 올리면.
그 다음에 어떡하죠 이제? 사과를 올려놔 볼까요 여기다가? 어! 아, 토양에다가 사과를 심으면 사과나무가 나오고 딸기를 심으면 딸기나무가 나오나봐.
팩에다 딸기 올리면 딸기 농사.
기다려볼게요. 사람을 올리면 자식 농사. 아, 그건 싫어요. 아직 혼자 살고 싶어.
형 엄마가 그 소리 지르는 애 이제 트름도 하냐고 하면서 지나가셨어.
<laughs> 아니에요.
아 형 근데 나 TV로 연동해서 보고 있는데 주민 목소리 듣고 엄마가 나보고 속 안 좋냐고 말하네.
<laughs> 아, 아닙니다. 어머니의 오해입니다. 아, 음식 제공. 딸기 2개 털리겠지? 아, 딸기 2개 털렸습니다. 딸기나무의 꿈은 사라졌고요. 오! 오, 사과나무 나왔습니다. 사과나무 딸게요.
아까 나무에 올려놓으니 목재 나왔고 목재에 올려놓으니 나무까지 나오던.
야, 토양은 계속되는 거네. 그럼 사과 또 심어. 팔아, 사과. 오, 코인 2개 나왔어. 그 다음 어떻게 석재 팔아. 코인 3개 나왔어. 오케이, 카드 까. 오케이! 됐어. 아이디어 재배 뭐야? 딸기랑 토양을 쌓아 딸기나무를 제작합니다. 아예 이미 알고 있는 거잖아. 꺼져, 꺼져. 팔면 코인 주나? 아, 팔면 코인 주네. 이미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이디어 가지. 목재 주민을 쌓아 가지를 제작합니다. 아, 이거 알고 몰랐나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듣지 않았냐? Just bought diamonds in my bag. 주민에게 음식 제공. 잠깐만. 아, 딸기 뺏겼고요. 아이디어 가지. 오케이, 꺼져. 코인 얻고. 석재 팔아. 코인 얻고. 소박한 출발 또 얻고. 그렇지. 좋아요. 바위 채취. 좋아. 딸기나무가 바로 나왔어요. 좋아요. 이건 뭐야? 매 달마다 사람들을 먹여 살리려면 음식 2개가 있어야 된다. 아, 생고기는 못 먹는다. 아, 딸기 캐고 있어. 걱정하지 마. 그리고 카드 나부랭이인데 이거 재밌네? <laughs> 밥 줘, 밥 줘. 딸기 줘, 딸기 줘. 식사해, 식사해. 이제 지혜가 필요해 팩을 사용할 수 있게 됐대. 아, 판매, 됐어. 코인 4개, 됐어. 4개, 지혜가 필요해 팩 까보겠습니다. 아이디어 모닥불. 가지랑 부싯돌을 쌓아서 모닥불을 제작한대. 이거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팔지 말고 여기다 놓을게요. 똥! 뭐야? 주민이 똥 위에 올라가면 병 걸리나? 아, <laughs> 못 올라가. 생고기랑 똥을 합치면 어떻게? 아, 합칠 수 있는 게 너무 화가 나. 사과, 똥, 어! 사과나무를 재배 중입니다. 코인이랑 목재를 쌓아 코인 상자를 제작합니다. 헉! 야, 이건 생각을 못했다. 코인 상자를 제작할 수 있대. 딸기나무, 아, 오케이. 딸기나무 캐고 계속 재배해줘야 돼. 여기는 재배터. 토양이나 똥이나 똑같네. 토양 이꼬르 똥이야. 우리가 먹는 건 다 똥으로부터 시작된 거야. 얼마나 그 사이클이 좋아요. 먹은 다음에 싸고 거기다가 심고 그게 자라나면 또 먹은 다음에 싸고.
목재 사람 올리면 나무까지 2배 가격 석재 사람 올리면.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 있다고요? 이제 먹을 거는 많아. 아, 최대 카드 수량이 또 있네. 그리고 이게 그 마을 쳐들어가는 게임 아니었어? 똥은 어디 갔어? 아, 일회용인가봐. 똥은. 아이디어 판자. 목재와 주민을 쌓아서 판자를 제작한대. 판자를 제작할 수 있구나. 아, 또 식사 시간이야. 아, 밥 오지게 처먹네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가지랑 부싯돌. 부싯돌은 어디서 나? 아이디어 정원. 아, 정원도 만들 수 있어? 토양, 석재, 목재, 주민 쌓아서 정원 제작한대. 야, 지혜가 필요해는 자꾸 그 아이디어가 나오네. 그지? 소박한 출발에 할게. 소박한 출발을 꺼내자. 토끼. 잠깐만. 토끼 패라. 싸워라. 싸워. 죽으면 안 돼. 주민 한 명 죽었어. 토끼랑 싸우다가 죽는 거 말이 되냐? 아, 뼈! 뼈가 나왔습니다. 까. 주민이 하나 더 나왔어. <laughs> 주민 나왔어. 개꿀. 야, 주민 2명. 야, 합쳐봐. 합쳐. 아무 일도 아니래. 야, 둘 다 남자래. 근데 주민 나오면 밥만 괜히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밥만 잘 먹더라 아니야?
합쳐도 지금부터 10달은 기다려야 될걸.
아, 아니야, 바로. 부싯돌 나왔다. 부싯돌이랑 가지랑 합치면 어떻게 된다고? 오, 모닥불. 오, 모닥불 나왔다. 요리할 때 가능. 잠깐만, 어디 갔어? 똥! 아니, 똥이 아니라 잠깐만, 생고기 요리 해봐. 헉! 코인이랑 목재 2개를 쌓아서 코인 상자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익힌 고기 개꿀. 익힌 고기 어떻게 해야 돼요? 미디움 레어로 요리되어 있대. 익힌 고기 더 익혀. 웰던으로. 안 되고요. 코인이랑 목재를 쌓으면 코인 상자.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코인 상자. 코인 상자 집어넣어. 오, 개꿀. 잠깐만. 아, 밥 줘, 밥 줘.
밥 먹어, 밥 먹어. 아, 익힌 고기 밥으로 줘버렸어? 에헤, 야, 주민이 모닥불에 가면 어떡해. 뜨거운 주민. 아, 그런 다음에 합치면 되나? 아, 잠깐만. <laughs> 밥 먹는 게 그냥 미치고 환장하네 그냥. 지혜를 얻자. 그렇지, 나왔잖아. 아이디어 집. 집도 만들 수 있어. 석재, 아이디어, 핫간. 아, 헛간이래. <laughs> 핫간은 핫간 아니야, 헛간. 아, 이거 또 이번 달이 끝나는 시기에 카드를 팔아야 된대. 석재 두 개 팔아.
석재 불에 대면 뭐 안 될까?
코인 집어넣어. 가지 하나 팔아. 아니, 사과 하나 팔아. 그래서 코인 집어넣어. 코인 집어넣어. 됐어. 사과 많아, 사과 많아. 오케이. 다행이다. 강제로 팔리는 거. 예, 지켰고요. 이상한 포털이 나타났습니다. 뭐죠 이게? 이런 여행 카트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새로운 팩 잠금 해제. 수확하고 심기 팩을 사용할 수 있대. 여행 카트 뭐야? 코인 5개를 주시면 카드를 드립니다. 이거 시간 제한 있는데 이거? 선착순인가봐 이거. 어떻게 들어가고 싶어요? 가지야 들어가. 부싯돌을 집어넣어. 뭔데? 얘들아 도망쳐! 안돼 고블린! 싸워라! 안돼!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도망가! 야, 주민 도망가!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야, 지켜라. 이게 뭐야? <laughs> 모닥불로 지키고 사과로 지키고. 못 온다 너희 놈들. 와, 안된다 이 녀석들. 밀고 들어왔어. 안돼! 쟤! 주민 도망가! 뭐야, 왜 얘네 둘이 같이 이동해? 죽었네요.
집 지어서 들어가야 되나봐.
집 지어서 들어가야 되나봐 진짜로. 빨빨 가야 되나봐. 이렇게 흔들면 똥 싸더라고. 좋아, 집. 아, 잠깐만, 딸기 빨리, 딸기부터 빨리. 딸기부터 빨리 해야 돼. 지금 이거 밥 굶어 죽어요. 큰일 나요. 딸기 나와요 얼른. 딸기 나와요. 아이, 토끼가 나왔어 딸기나무에서. 미친. <laughs> 왜? 아야야야, 뭐, 죽는다. 안돼. 딸기 나. 에 같은 게임! 집 지었는데 밥이 없어 또. 아, 해끼란마 그냥 해 같은 게임. 아까 목재랑 가지 두 개 놓으니까 뭐 됐어? 가지랑 목재랑. 오, 뭐가 된다? 창을 만들고 있어요. 대박인데? 어쨌든 지금 두 달치 밥은 킵돼 있고. 와, 뭐야? 창 먹으면 어떻게 돼? 민병대 훈련! 그래야 이런 걸 해야지. 고블린 이런 것들 그냥 뒤졌다 그냥. 이 새끼들 고블린 나오기만 해봐 그냥. 야, 장난 아니야. 민병대 일은 느리게 하지만 싸움에는 능숙함. 아, 나 일 느리게 하면 안 되는데 지금 빨리빨리 지금 빨리 딸기나무 채취해야 되는데 이제.
통장은 있는 나처럼.
잠깐만, 목재 석재 가지 주민? 헛간 만들어볼까? 핫간 아니고 헛간. 헛간이 핫해지면 조금 조용. 고기를 만들 수도 있겠네. 카드 한도 4장 증가. <gasps> 개꿀이네. 야, 헛간이 무조건 필요하네. 정원 만들어봅니다. 밥을 너무 많이 준비했잖아 지금.
야, 밥을 너무 많이 준비했어. 어, 뭐야? 딸기랑 사과랑 합쳤는데 뭐가 돼? 과일 샐러드! 개꿀! 과일 샐러드 만들면 되겠다. 사과랑 딸기 재배해가지고, 그지? 목재 2개, 석재 2개, 토양 하나, 주민 하나. <gasps> 됐다. 드디어 정원 만든다. 과일 샐러드 팔면 얼마 줘? 와우! <laughs> 잠깐만. 와우! 야, 과일 샐러드 장사해. 지금부터. 수확하고 심기까? 엄마? 정원 나왔다. 식량 재배를 위한 단순한 건물. 헉! 오, 토양 같은 거네. 나 알았다. 아까 이렇게 둘이 합치면 안 되잖아. 이렇게 둘이를 해서 이렇게 여기다 넣어. 어. <laughs> 진짜 되면 어떡해. <laughs> 자손을 만들고 있습니다. 진짜 되면 어떡해. 지금 준비가 안 됐어 아직. 이 사람들아, 애를 키울 준비가 안 됐어 지금. 그냥 헛간에서 아직 살아야 돼. 아니, 헛간도 안 돼, 안 돼, 안 돼. 조용히 해. 아들 이름 석재로 짓자고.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토끼 좀 잡아봐.
둘이 들어가서 셋이 나오겠네?
딸기, 당근, 당근, 딸근. 아, 딸근. <laughs> 잠깐. 당근.
아, 역시 지붕이 있었어야 되는 거였네.
조져.
맞네. 너무 들판이었네.
그래, 지붕이 너무 들판이었어 지금. 어? 버려야 됩니다. 사과, 소! 일단 키워봐봐. 새로운 팩 잠금 해제. 궁금한 요리법 팩을 사용할 수 있대. 석재 좀 팔자. 뭐? 우유 생성! 갑자기 우유를 생성했습니다 얘가. 소를 죽이자. 카드가 많아. 죽여. 돈을 안 먹네. 소 죽여서 우유 2개 됐고요. 그래서 나왔나? 사과나무에 딸기 하면 어떻게 돼? 채석장 나왔고요. 석재를 무한으로 공급받는 곳!
빨리 자식 낳아서 채석장에 보내.
채석장 팔아 되지. 아, 자식 낳아서 그냥 <laughs> 채석장에 가서 일 시킬까? 자식 바로 만들러 간다. 카드! 자손을 그냥 19초 만에 만들어. 그냥 이 자식 그냥 자식 <laughs> 이 새끼가. 잠깐만. 주민에게 음식 제공. 그렇지. 금강산도 식후경이야. 아, 자식. 야, 이상한 포털 저거 괜찮아. 우리는 민병대가 있어. 아기 채석장 보내. 집이 필요하대. 집에 넣어. 재배 중. 아기를 재배 중입니다. 민병대가 혼자서 이길까? 잠깐만. 아, 고블린이랑 쥐다. 다행이다. 고블린이랑 먼저 싸웁시다. 야, 1.4해. 아, 이 새끼 뭐해? 1.4해, 1.4. 오, 막았다. 지도 뭐야? 지도를 사용하여 주민을 탐험가로 전환. 사과. 위치 탐색은 매우 빠르지만 다른 작업은 다소 느림. 음식 제공. 아, 애기도 줘야 돼 이제? 식구가 늘어나니까 먹고 살기 바쁘다, 그지? 아기 재배 중. 좋아. 아기를 재배하니까 주민이 나왔네. 아, 야, 애기 하나 더 만들까? 잠깐만, 밥이 없어. 나 뒤지겠다. 빨리 밥부터 만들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지금 애기 하나 만들었다가 이거 큰일 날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아, 됐다. 아, 밥 주자. 과일 샐러드. 휴. 아, 이상한 포털 또 나타났다. 어디 갔어? 아, 고블린. 고블린. 잠깐만. 야, 애기! 안 돼! 안 돼! 싸워라! 해내라!
살아! 언제 또 만들어? 그렇지. 우리 애기!
형 아까 어떤 분이 그랬는데 과일 샐러드는 먹는 양이 아니라
조졌네 이거. 에헤, 애기 시체 여기 있네 이거.
아니 형 주민 좀 만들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집에서 만들어야겠지. 그 다음에 우리 애기 가운데, 그 다음에 애기 집으로 자동으로 들어갔어? 어? 이 녀석? 괜찮은 녀석이구만. 그치?
형 열쇠랑 시체 해보래.
열쇠랑 시체를 해보라고? 열쇠랑 시체. 뭐 우리 애기를 그렇게 할 거야? 시체를 불에다 못 태우냐고요? 너는 진짜 왜 그럴까? 아, 밥 좀 그만 먹어. 아, 딸기 다 처먹어서 사과 재배하고 있는 거 다 처먹었어 그냥 아주 이 새끼들. 밥이 너무 부족해 이게.
사과랑 딸기를 합쳐서 시장에 가면 샐러드도 있고 시장에 가면 감자도 있고 그러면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면 하나 빼기 1.
조용히 해. 대가리 아파. 이거 포털 이거 어떻게 너무 세 보여. 이거 큰일 났어. 잠깐만. 딸기 거대쥐가 이게 잠깐 뒤질라고 뒤질라고.
용병대나 늘려.
얘들아 잠깐만, 미안하다. 야 이거 11 뭐야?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아, 시체 두 개, 잠깐만. 시체 두 개 됐다. 합쳐봐봐. 묘지 된다고? 해봐. 묘지 된다. 막 세 개 합쳐봐봐. 묘지 오졌다. 장난 아니야. 됐어. 질서와 건축물 팩을 사용할 수 있대. 묘지 나왔습니다. 묘지 나왔습니다. 묘지 게임 종료했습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괜찮아. 사식농사 두 번 정도 지었으면은 괜찮아, 괜찮아.
정신없는지 아세요? 사과, 과자, 딸기, 수박, 멜론, 감자, 불꽃, 집, 사과, 통나무, 좌마형, 하하, 호호, 히헤이.
이 새끼가? <laughs> 그 뭐 어쩌라고 조합도 아니잖아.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 거야 지금? 되었습니다.
축구 스트리머 우주하마 실제 상부를 들판에 유기 밑방길에 더보기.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무슨 시체 삼구를 들판에 유기를 해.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도마뱀 나.